웃긴 놈들 웃긴 아줌마 웃긴 년들 들어봐. 권장군 컴퓨터 권순신 작사 편집 신장개업 권순대국 식당에서 죽던 웃긴 놈 나 웃긴 년은 식당 주인에게 식도 급히 나오다 인도 방지턱에 걸려 둘 다 넘어져 다리를 절면서 병원으로 향하는데 하고 열나 보이게 너 때문이야 하면서 병원으로 겨우 가는데 병원 입구문이 회전문인 것이다. 나 웃긴 놈 못 들어가고 있자. 나 웃긴 년 아니야 왜 못 들어가는데 하면 나 웃긴 놈 손을 잡더니 나를 끌고 회전문에 들어갔으나 병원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문 따라 회전만 하는 것이다. 나 웃긴 놈 야 어지러워 멈춰하자. 나 웃긴 년 하는 말 야 가자 회전하면서 나와 하는데 이렇게 하면 지가 회전한다. 이 문은 입구가 어디야? 라며 나 웃긴 년 다리를 절면서 또 오바이트를 하려 하는데 순간 난 나 웃긴 년 입을 막으며 여기서 안돼 제발 했는데 결국 오바이트 했다. 회전문 안은 오바이트한 후 고문과 함께 아수라장이 나 웃긴 놈과 나 웃긴 년은 병원 환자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야 쪽팔리니까 기절한 척해 말하자. 나 웃긴 놈 나 기절한다 하며 쓰러진다. 내 병원에 있던 형제들이 회전문으로 불을 끌어내어 응급실로 데리고 갔네. 응급실로 실려오자 간호사들 재빨리 나 웃긴 놈에게 주사바늘을 찔러대는데 엄청나게 긴장하는 나 웃긴 놈과 나 웃긴 년 팔에 찌른다. 순간 너무 아파 팔을 올리자 바늘이 빠지면서 피같이 솟는다. 이것을 본 나 웃긴 년은 배가 고팠는지 나 웃긴 놈을 흘린 피를 잡아가 나 웃긴 놈을 흘린 피를 펴파며 옆에 있던 간호사 악 소리 지르며 미친년 놈들하며 고함 지르자 경비 재빨리 재빨리 달려오더니 총을 쏘는데 나 웃긴 놈 총을 맞고 또 기절했다. 그것은 마치 총이었다. 어디선가 들려오는 사이렌 소리. 나 웃긴 놈도 경찰서로 잡혀간다. 내 그 광경을 본 나 웃긴 년은 재빨리 청진기를 어깨에 둘러매고 간호사 인척하며 도망가기에 경찰에게 붙들리지 않았어. 경찰서 잡혀간 나 웃긴 놈 들어가자마자 철창 안으로 직행 갇혔는데 지네 너무 지네 너무 지네 거기에 주복들이 많았다. 철장 안에 누워있는 덩치가 있었는데 나 웃긴 놈은 자기가 누워야 한다며 누워있는 덩치를 발로 밀치자 어디선가 주먹이 냐며 눈탱이를 치는데 와 나 또 기절하여 눈탱이 밤탱이 되었네. 근데 나를 때린 자 누더라. 12파를 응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.